연예계 소식을 해시태그로 전해드리는 해시태그 스타뉴스입니다. 스타들의 에스엔에스에 지난 한 주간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해시태그 스타뉴스 락채은 씨가 오늘은 군복을 입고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내용일지 만나볼게요. 채은 씨 나와주세요.
충성! 안녕하십니까. 해시태그 스타뉴스의 락채은입니다. 자, 오늘은 첫인사와 군복에 잘 어울리는 주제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스타와 군대입니다. 올해는 유난히 많은 스타들, 그 중에서도 아이돌 스타들이 입대가 이어졌는데요. 지난 삼월 이십사일에는 슈퍼주니어의 신동 씨가 입대해 현재 군악대에서 복무 중이고요. 그 다음 주에는 슈퍼주니어의 또 다른 멤버 성민 씨와 제이와이제이 김재중 씨, 배우 최진혁 씨가 같은 날 나란히 입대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에는 사생활 논란으로 떠들썩했던 김현중 씨가 입대했는데요. 당초 조용히 들어가고 싶다던 바람과는 달리 많은 취재진들이 현장을 찾아 김현중 씨는 취재진에 둘러싸인 채 걸음을 옮겨야 했습니다. 또 소속사 수장인 배용준 씨가 김현중 씨의 입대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 모습이 K스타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함께 더블에스 오공일로 활동한 박정민 씨도 칠월 이일 입소했고요. 오월 이십육일에는 배우 박지민 씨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입대를 결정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칠월에는 동방신기의 유노윤호 씨가 웹드라마 당신을 주문합니다 방영 중 나라의 부름을 받았는데요.
칠월 이십일일 날 이제 현역으로 입대를 하는데요. 이 작품을 저는 솔직히 끝까지 다 보지는 못합니다. 예. 어, 보다가 중간에 이제 현역 입대를 하는 점이 너무나 아쉽고요.
팔월 이십칠일에는 제이와이제이의 박유천 씨가 조용히 입소하고 싶다는 본인의 의지에 따라 비공개로 입소했습니다. 대신 영상을 통해 마지막 인사를 전했는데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이렇듯 많은 스타들이 나라의 부름을 받은 이천십오 년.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해시태그는 군백기 스타의 에스엔에스인데요. 군 입대로 공백기를 맞은 스타들이 전한 에스엔에스 메시지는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먼저 해시태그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첫 번째 해시태그와 두 번째 해시태그를 동시에 공개합니다. 지난 시월 십삼일과 십오일 나란히 군백기를 맞이한 슈퍼주니어의 동해 은혁 씨가 그 주인공인데요. 동갑내기 두 사람은 유닛 슈퍼주니어 디엔이로 활동할 정도로 친한 친구죠.
은혁 씨는 시월 십삼일, 동해 씨는 생일이잖아요.
네. 아, 예.
시월 십오일 날 이제 현역으로 두 분 다 군입대를 앞두고 있잖아요.
네. 그렇지 말입니다.
네.
기분이 솔직히 어떠세요?
음, 어, 근데 사실 생각보다 되게 덤덤하고요. 이 무대만큼은 걱정 없이 어, 여러분과 정말 즐겁게 한번 놀고 있습니다.
걱정 없이.
아, 저는 뭐 당연히 남자라면 다녀와야 한다는 생각이 있고요. 당연히 걱정스러운 게 여러분들 또 다시 좀 외롭게 해드리는 것 같아서 그게 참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두 사람은 입대 전 마지막 무대도 함께 했는데요. 그리고 약 일주일 후 은혁 씨가 먼저 입대했습니다.
대한민국 남자로서 어, 국방의 의무 어, 충실히 잘하고 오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저는 나라를 지키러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혁 씨의 훈련소 가는 길엔 슈퍼주니어의 이특, 강인 씨가 동행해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동생을 위로했는데요. 또 배웅 나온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큰 절을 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갔다 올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여러분.
은혁 씨의 마지막 인사는 에스엔에스에서도 계속됐는데요. 팬들이 그린 그림과 함께 시간이 다 됐네요. 이제는 가볼게요. 라는 메시지를 남긴 은혁 씨는 해시태그 고마워요 사랑해로 팬들에게 그 마음을 전했고요. 슈퍼주니어 멤버들에게는 슈퍼주니어의 구호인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해시태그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틀 뒤 별도의 행사 없이 조용히 입대한 동해 씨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남겼는데요. 비공개로 볼 수 없었던 동해 씨의 훈련소 가는 길은 이특 씨의 에스엔에스에 공개됐습니다. 엑소의 수호, 찬열, 세훈 씨, 슈퍼주니어 M의 조미 씨가 동해 씨의 입소식을 함께했는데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걸 즐겼던 슈퍼주니어의 은혁, 동해 씨. 군입대로 잠시 그들의 에스엔에스에서는 소식을 들을 수 없게 됐는데요. 슈퍼주니어 멤버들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주 만날 수 있길 바랄게요. 화이팅! 군백기의 외로움을 에스엔에스 하나로 달래준 스타. 이번 주 세 번째 주인공은 검은 사제들로 돌아온 강동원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부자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강동원 씨는 이번 영화에서 사제복 차림으로 등장해 여신 판타지를 백이십 퍼센트 자극하고 있는데요.
수단 같은 경우는 저도 한 번은 뭐 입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연기자로서 음, 저는 사실 여자분들이 저렇게 수단을 굉장히 좋아하시는지 잘 몰랐어요.
생각을 했고. 아, 딱 입으니까 반응이
<laughs> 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 이제 막 연상이 되시나 봐요.
남자들은 사실 뭐 남자들은 누구나 뭐 어떤 뭐 복장에 대한 뭔가 있, 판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여성분들은 크게 많지 않을 거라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음, 생각을 했는데,
네.
근데 여성분들이 이 수단의 판타지가 있으시더라고요. 네.
이렇듯 강동원 씨는 유니폼에 최적화된 배우입니다. 영화 늑대의 유혹에서는 교복과 우산으로, 전우치에서는 한복 차림으로 여심을 홀리더니 심지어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에서 보여준 죄수복 차림마저도 멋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요.
가끔 보면은 아 정말 참 <laughs> 네, 네, 그렇구나라고 생각도 많이 했었고
때문에 이 남자의 군복 차림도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았죠. 하지만 아쉽게도 그의 군복 차림은 이게 전부입니다. 대신 강동원 씨는 소집 해제 당일 강동원 이너데이라는 영상을 공개해 팬들의 아쉬움을 달랬는데요.
되게 긴장도 되고요. 기대도 되고 그렇습니다.
서울 남산공원과 육삼빌딩, 노량진 수산시장 등 서울 곳곳을 누비는 영상 속 강동원 씨의 모습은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강동원 씨의 평소 모습을 담고 있어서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촬영할 때 뭐 인상 항상 인상적이었었고 항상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커다란 뿔테 안경과 모자, 목도리로 얼굴을 가렸음에도 불구하고 숨겨지지 않은 우월한 미모는 팬들을 절로 미소 짓게 했는데요. 셀카를 찍듯 카메라를 향해 편하게 웃어지는 모습 역시 이 년간 고무신 거꾸로 신지 않고 기다린 보람을 느끼게 해준 모습이었습니다.
사실은 생각을 그 정도까지 못했었어가지고 어, 많이들 좋아해 주셔서 음, 뭐 감사하죠. <laughs>
소집 해제 후에야 공개된 이 영상은 사실 팬들을 위해 입소 직전 찍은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팬들을 위해 이 년을 미리 준비할 줄 아는 강동원 씨. 그 시간을 보답하려는 듯 소집 해제 후 강동원 씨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고 있죠.
정말 새로 데뷔하는 느낌이고요. 설레어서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십일월 검은 사제들 개봉을 앞두고 있는 강동원 씨는 영화 개봉도 전에 영화 가려진 시간 출연 확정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소처럼 일하는 강동원 씨, 이렇게 에스엔에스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제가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직은 안 되는 것 같고요.
군대로 인한 공백기, 에스엔에스를 통해 들려오는 스타의 소식은 가뭄의 단비보다 더 달콤했는데요. 군대 간 스타의 지인분들도 에스엔에스로 열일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해시태그도 기대해 주시고요. 해시태그 스타뉴스 시청 후에 락엠씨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